주하롱쌤 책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리프레임에서 한 구절 더 갖고 왔습니다. 지난번 소개시켜드린 글에서는 불확실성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오늘 그 불확실성을 이겨낼 수 있는 작은 발걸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에 대한 구절입니다. 작은 발걸음. 성공한 어떤 일을 돌이켜보면 하룻밤 사이에 거둔 승리처럼 보일 수도 있다. 포켓몬고가 단 두 달 만에 오억 건의 다운로드를 기록하고 in-app 구매와 광고로 하루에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켓몬고가 즉각적인 성공을 거둔 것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포켓몬고의 기원은 사실 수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천구백구십사 년 멀티플레이어 게임을 만들기 시작한 존 행크는 온라인 지도와 사진을 실험하던 중 이천사 년 구글이 인수한 프로젝트를 구글 어스로 발전시켰다. 구글에 입사한 행크는 구글 스트리트뷰를 개발한 후 지도와 연동되는 멀티플레이어 게임을 만들었다. 이천십사 년 만우절 농담으로 구글이 포켓몬 마스터의 위치를 발표하는 동영상이 입소문을 타자 행크는 궁금해졌다. 포켓몬과 지도 게임을 결합할 수 없을까? 이천십육 년에 포켓몬고를 출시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연간 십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지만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이십 년이 걸렸다. 포켓몬고의 사례에서 보듯이 혁신은 큰 도약이 아니라 하루하루 작은 실험을 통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최근 스탠퍼드에서 수행한 연구는 작은 단계의 가치를 강조한다. 연구진은 여덟 개 스타트업 사례를 비교하여 기업가들이 스타트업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작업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지 아니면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지 조사했다. 예를 들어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구축 경쟁을 벌이고 있던 경쟁업체 자일리와 페인트젠을 비교했다. 자일리는 로스앤젤레스 스타트업 위크엔드에서 일 위를 차지하여 천오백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 이베이와 휴렛 패커드 씨이오였던 맥 휘트먼, 기술 투자자 애쉬드 커처의 지지를 받는 등 모든 것이 잘 풀리는 듯 보였다. 자일리는 단 십일 주 만에 엔지니어 팀을 성공적으로 구성하고 강력한 기술을 구축했으며 두 개의 사무실을 열고 여러 개의 특허를 출원하여 시장에 출시했다고 주장했다. 반면에 페인트젠은 이제 막 시작 단계에 접어든 것처럼 보였고 좁은 페인트 시장을 공략하고 있었으며 이제 막 견적 도구 테스트를 시작했을 뿐이었다. 시장 출시는커녕 페인트를 칠하는 직원이나 고객도 없었다. 대신 견적 도구가 자리를 잡은 후에 이러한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나가기로 계획했다.
여러분이 투자를 해야 한다면 어디에 돈을 투자하겠는가? 결국 잘리의 팀은 너무 많은 일을 벌이다가 지쳐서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했다. 잘리의 씨이오는 이렇게 인정했다. 우리는 많은 일을 잘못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성공 가능성이 높아 보였지만 핵심적인 요소에 집중하지 않고서는 더 많은 성공을 보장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페인트젠은 한 번에 한 걸음씩 작은 단계를 밟아 나감으로써 이지페인트나 아마존 홈 서비스와 같은 풍부한 자금력을 갖춘 경쟁력을 제치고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었다. 스탠퍼드 연구진은 불확실한 환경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한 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라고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고려하면서 작은 단계를 밟는 거라고 결론지었다. 연구진은 완벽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좋아질 때까지 가장 중요한 영역에 집중한 후에 그 다음으로 중요한 영역으로 전환할 것을 제안한다. 이는 요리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 훌륭한 셰프는 모든 냄비를 동시에 저어주거나 한 가지 요리를 완벽하게 완성한 후에 다음 요리를 시작하지 않는다. 그들은 일련의 작은 단계로 여러 가지 요리를 병행한다. 가장 중요한 요리는 앞버너에, 덜 중요한 요리는 뒷버너에 배치하고 앞버너의 요리가 충분히 끓었을 때 뒷버너를 다루는 방식으로 전체 요리를 완성해 나간다. 애시벨과 스테프 로렌스는 작은 단계들을 병행하면서 여행자와 현지 호스트를 연결하는 성공적인 요리 스타트업 트래블링 스푼을 창업하는 작은 발걸음을 내디뎠다. 트래블링 스푼의 아이디어는 멕시코 여행에서 시작되었다. 벨은 창문 너머로 부엌에서 저녁을 만드는 한 여성의 모습을 보고 멕시코 현지 여성과 함께 직접 만든 음식을 먹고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그녀의 문화에 대해 배우고 싶다는 강력한 호기심을 느꼈다. 벨과 로렌스는 진정한 문화 체험을 주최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힘을 합쳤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최선의 방법에 대해 토론했다. 최근 파리에서 같은 사업을 시작한 경쟁업체가 모든 것을 한꺼번에 처리하며 그들보다 앞서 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과 로렌스는 한 번의 작은 단계씩 진행하기로 결정했다. 예를 들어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눈 후에 훌륭한 호스트가 게스트를 유치하고 향후 성장을 촉진하는 열쇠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로렌스는 이렇게 회상한다. 인도와 몇몇 아시아 국가에서 이 년을 보내면서 호스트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일부 생각이 틀렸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시골 마을의 여성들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영어를 구사하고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 때문에 호스트가 중상위 소득층에 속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단계에 집중해 하나씩 밟아가는 것은 영어를 구사하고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호스트를 선택하는 것과 같은 간단한 규칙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중요하지 않은 영역을 파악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었다. 우리는 무엇이 최선인지 몰라서 수만 달러를 들여 시스템을 구축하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여행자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일 단계에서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훌륭한 요리사처럼 호스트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히 높아지는 학습 단계에 도달하자 벨과 로렌스는 그 다음 중요한 활동으로 전환했다. 이번에는 집중해야 할 적절한 지역을 찾는 것이었다. 이 작은 단계를 탐색하는 데 시간을 보낸 후 이들은 파티 장소 피하기와 같은 간단한 규칙과 호스트를 가장 잘 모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벨과 로렌스는 순차적으로 작업을 진행하면서 충분히 개선될 때까지 한 가지씩 문제를 해결하고 가장 중요한 교훈을 체득한 후에 그 다음 문제로 관심을 돌렸다. 결국 트래블링 스푼은 육십 개국 백팔십 개 이상의 도시에서 음식 체험을 제공하는 수익성 있고 지속 가능한 회사로 성장했다. 반면에 파리에 본사를 두는 음식 관광 스타트업은 모든 것을 한꺼번에 진행하려다 실패했고 창업자들은 한꺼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느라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후회했다. 트래블링 스푼과 페인트젠은 완전히 다른 시장에 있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진행할 필요가 없다는 교훈은 변하지 않는다. 작은 단계를 밟아 나가면 더 많은 발전을 이루고 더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다. 완벽에 도달할 필요는 없다. 정점을 기다리지 않고 고원에서 잠시 멈춰서 다른 중요한 요소에 효과적으로 집중할 수 있다. 우리는 하룻밤 사이에 성공하는 이야기에 매료되지만 천천히 산을 오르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스탠퍼드 연구진이 불확실한 환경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한꺼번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고려하면서 작은 단계를 밟아 나가는 것이, 즉 한 번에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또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에서도 우리가 매료되는 이야기는 하룻밤 사이에 성공하는 그런 이야기가 매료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천천히 한 단계씩 해결해 나가는 그런 시간들에서 더 많은 효과적인 방법들이 나타나고 그 결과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은 발걸음, 한 걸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그런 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